팔월 이십일일 성남에프씨, 부천에프씨가 성남의 홈에서 오후 일곱 시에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시즌 초반까지만 해도 중상위권을 노리는 수준의 경기력이었지만 다시 힘이 떨어진 성남에프씨입니다. 성남은 여름 이적시장 보강을 통해 떨어진 기세를 올려보고자 했지만 크리스, 데닐손 선수의 파괴력은 확연하게 떨어져 있고 베테랑 공격진 이종호, 심동훈 선수는 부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선수를 안산으로 데려왔지만 폭발력은 아쉬운데요. 수비진도 패트릭, 강의빈 선수를 주축으로 하지만 무너지는 경기가 많아 전반적인 팀의 기본을 만들어야 합니다. 플레이오프를 노리고 있지만 육 위 수성에도 다소 버거움이 느껴지는 부천에프씨인데요. 부천은 경남을 잡아내면서 극적으로 하락세를 떨쳐냈지만 이전까지 네 경기 무승으로 좋은 흐름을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여름에 영입된 김보용, 루페타 선수가 이제야 팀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이며 공격력이 살아난 점은 다행입니다. 안재준, 이정빈 선수도 다시금 팀에 돌아와 본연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닐손 주니어, 카즈 선수가 이루는 코어라인의 힘도 괜찮은 부천입니다. 성남은 다시 경기력을 살리려 하고 있지만 쉽지만은 않은데요. 공격력에서 예전보다 파괴력이 확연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을 자주 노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반등 가능성은 적어 보이는데요. 부천은 버겁지만 조금씩 반등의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과 달리 확연히 공격력이 살아났으며 수비력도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